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비밀 친구 마니또입니다. 오늘은 재료공학 관련 도서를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도서는 2011년 7월 20일에 출간된 미래를 열어가는 탄소재료의 힘이라는 도서입니다. 유사 이전부터 주요 에너지원이었던 목탄의 구성 성분인 탄소는 코크스나 활성탄 또는 탄소 섬유로 모습과 형체를 달리하면서 그때마다 주목을 받으며 인간 사회의 발전에 공헌하여 왔습니다. 그것이 이제 풀러렌, 탄소 나노튜브 및 그래핀의 출현으로 일약 21세기의 총아가 될 전망이어서 큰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탄소 재료는 오직 한 종류의 원소로만 구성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양한 형태로 변신할 수 있는 천의 얼굴을 지닌 물질입니다. 이 책은 이러한 탄소의 불가사의에 대하여 이제까지 밝혀진 사실을 중학생이나 고교생 정도의 과학 지식만 가지고도 능히 이해할 수 있도록 기술하였습니다. 재료공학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읽으시면 재료공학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가 될 수 있으니 추천해드립니다.
무료 적성검사, 수시 학생부와 자소서 완성도 테스트까지 지금 마니또에서 확인하세요. 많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마니또에게 큰 힘이 됩니다. AI 빅데이터 챗봇 기반 마니또가 여러분의 행복한 미래를 응원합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